안녕하십니까, 신구입니다. 당시 파독 광부로 근무했던 이들이 한결같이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하루에 속옷을 5번 이상 짜서 입어야 했고 장화 속에 물을 10번 이상은 쏟아내며 일을 해야 했다고요. 얼마나 땀을 흘렸으면 그랬겠습니까? 사방이 꽉 맥힌 갱 안에서 하루 8시간씩 일을 해야 했습니다. 물론 그 이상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뿐입니까? 석탄가루가 날리는 갱도 속에서 도시락으로 싸온 빵을 먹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분들이 벌어들인 외화는 우리나라의 산업화 과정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1964년 가을 중앙대학교 백영훈 박사는 청와대의 부름을 받았다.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게 어때? 적성에 잘 맞나?
예, 저는 아주 만족합니다.
몇 번 백박사를 만나 독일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가 느낀 건데, 우리나라에서 독일에 가난한 백박사가 최고다 싶어. 언어, 문화, 그것 정치 상황에 대한 이해나 판단까지. 그래서 말인데, 백박사,
예, 각하.
내가 이번에 서독 정부로부터 국빈 초청을 받았어.
아, 그렇습니까? 정말 잘 됐습니다. 한번 서독에 가고 싶어 하시지 않았습니까?
아이, 그랬지. 가서 이 라인강의 기적을 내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고 싶었지. 그러나 그보다 더 큰 목적이 있어.
무슨 목적이십니까?
백박사,
예,
우리가 제1차 경제개발을 통해 해야 하는 일이 기계공업도 좀 육성을 하고 수출 기반도 좀 조성하고 그런 건데, 솔직히 말해서 이 돈이 없어.
예.
올 경제성장률을 7% 달성하겠다 이 큰 소리를 쳤었는데, 순수하게 그거 달성하려면은 국민저축률이 21%는 돼야 돼. 지금 몇 퍼센트야? 겨우 3%야.
국민들을 나무랄 수가 없습니다. 하루 세 끼 찾아먹기 힘든 국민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어떻게 저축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야.
이 서독에서 돈을 좀 더 꼬아야겠는데, 뭐 다행히 파독 광부들이 일을 잘해줘서 우리나라에 대한 서독의 이미지도 좋고 말이지.
예.
백박사가 날 한 번 더 도와줘.
제가 도와드릴 일 있다면 당연히 도와드려야죠. 그런데 어떤 일입니까?
그 통역을 우리 백박사가 해줬으면 하는데 어떤가?
저야 더할 나위 없이 영광입니다만, 그러나 저보다 뛰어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아니야. 내 판단엔 임자가 최고야. 임자는 이 고급 독일어를 구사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이것도 독일 경제성, 노동성 뭐 그런 곳에 이 대학원 동기들이 포진해 있지 않은가?
아, 네.
그지. 이 나라를 위해 봉사한다 생각을 하고 도와달라고.
나 한번 도와주시오. 예, 각하. 뭘 도와드릴까요? 내가 독일 대통령 초청으로 독일에 가는데 내 통역관이 없어. 내 통역관 좀 맡아주시오. 예, 영광 모시고 가죠. 내가 박정희 통역관입니다. 내가 32살 먹을 때요. 참, 다 결정인데 비행기가 있어요. 세상에.
그런데 각하, 국빈 방문을 하시려면 전용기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전세기 정도는 빌려야 하는데 비행기 문제는 어떻게 됐습니까?
비행기 그거 걱정하지 마. 장기영 부총리가 노스웨스트사와 얘기를 다 해놨어. 걱정 안 해도 돼.
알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박정희에 대한 서독 정부의 공식 초청. 그렇다면 당시 국제 상황은 어땠을까? 월간조선 조갑제 기자와 이동욱 기자가 쓴 글 가운데 일부분이다.
한미 관계에서 한국 측이 이때처럼 유리한 고지에 서본 적이 일찍이 없다. 존슨 대통령 치하의 미국은 그전에 그들이 금과옥조로 내세웠던 민주주의의 승전, 정치에 대한 국민 참여 폭의 확대와 같은 압력수단을 걷어들이고 아시아 방위력 증진, 자유세계의 수호를 위하여, 동남아의 도미노 현상을 막기 위하여와 같은 안보 논리로서 한국 내 반정부 세력을 누르면서까지 박정희 정권을 적극적으로 지원한다. 미국 정부가 친박정희 쪽으로 표변한 데 대해 김동조 대사는 회고록에 이렇게 썼다. 미국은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라도 추진하며 때로는 수단을 가리지 않는다는 미국류의 무서움을 다시 한번 절감했다.
이런 분위기에서 서독은 박정희를 초청했던 것이다. 라인강의 기적이라는 말이 증명하듯 한창 경제개발 중인 서독은 일손이 절실했고 특히 광부 간호사 인력이 부족했다. 그렇다면 서독을 방문한 우리 정부의 목적은 무엇이었나? 세계일보 김용출 기자의 독일 아리랑.
박 대통령의 서독 방문의 목적은 무엇이었을까? 외견상으로는 라인강의 기적을 확인하고 한독 간 우호 증진이 목적이었지만 실제로는 경제개발 5개년 계획에 필요한 차관을 빌리기 위해서였다는 게 대체적인 분석이다. 차관 지원 약속은 박 대통령이 방독하기 전 양국 실무 협상에서 어느 정도 논의가 됐지만 박 대통령은 리브케 대통령과 에르하르트 수상 등을 만날 때마다 도움을 요청했다.
결국 한일협정과 월남 파병 등의 이익을 먼저 고려한 미국 외교 정책의 변화, 그리고 노동인력에 대한 서독의 요구, 거기에 더해 파독 광부와 간호사의 남다른 성실함이 서독 정치권에 감동을 주었고 그것이 박 대통령 초청의 원인이었을 것으로 분석된다.
1964년 11월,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의 서독 방문 약 10여일 전, 서독 에센의 훈소프리스 탄광에서는 첫 희생 광부가 나왔습니다. 어제까지 함께 일하던 동료가 탄광 사고로 매몰된 겁니다. 이럴 때 누군들 일할 맛이 나겠습니까?
아이고,
아니 왜?
아, 오늘 일 안 할라네.
6명이 한 조야. 박형이 안 하면 다른 사람들이 박형 몫까지 더 해야 돼.
아, 이거 뭐, 땅 뜯어주고 아니고 말이지. 이거 허구한 날 이렇게 사는 것이, 사는 게 아니다 싶단께.
이봐, 박형.
아, 봤을 거 아니여, 김영도. 천안 있으면 어떻게 죽어나갔는가? 그성, 자기 입에 들어가는 밥도 아까워하던 사람이여. 아, 그렇게 죽어라 일만 하다가 죽어나가 번졌잖여.
그렇다고 일을 안 하면.
뭐, 그 시기 뭐, 그냥저냥 시간만 죽이면 어떻게 되겠지.
이거요, 박형!
예? 무엇이여?
박형이 일을 안 하니까 여기 김영하고 다른 사람들 뼈 빠지게 일해도 오늘 작업 속도를 맞출 수가 없잖아요.
어미, 사람이 슬프면 슬프하게 좀 내버려 두란께. 아, 우리 감정도 없는 동물이야?
며칠 전에 친한 성이 죽어나가 버렸어. 나 앞으로 얼마나 더 죽어나갈지 몰라.
슬퍼하는 건 혼자 숙소 돌아가서 조용히 하고 지금은 일하라고요, 일!
웜에 옷이랄 것이 이것이.
보자 보자 아니.
아니, 그만들 해. 그 막장 안에서 이게 뭐들 하는 짓이야. 저기 독일 광부들 수군거리는 소리 안 들려?
웜에. 아, 뭐야, 저 자식들이 뭐라고 하는디?
욕을 하고 있잖아.
뭐, 욕? 아니, 그러면 저 독일말로 뭐라고 수군거려 쌓는 저 말이 다 욕이란 말이야?
그래, 일 못하고 게으르고 그러니 모두 니네 나라 한국으로 돌아가라, 그런 말이야.
저 자식들이 저, 놔!
아유, 박형!
1964년 11월의 희생을 시작으로 사고가 이어지자 파독 광부 사회는 크게 동요했다. 파독 광부 염천석 씨의 일기다.
이곳에 온 지 불과 얼마 만에 귀한 생명이 희생되는 모습을 보았다. 그리고 속출하는 무수한 중경상자들을 눈으로 보고 듣고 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쩌면 저런 불행이 언제 내게 닥칠지 모른다 생각하니 기가 막혔고 내 삶이 저주스럽기까지 하다는 생각이 든다.
첫 희생자가 나온 후
부르셨습니까?
이쪽으로 앉으십시오.
대표격의 광부 한 명이 서독 탄광회사 감독관과 면담을 하게 됐다.
요즘 한국인들이 근무하는 탄광은 실적이 형편없이 나쁘게 나왔어요.
얼마 전 매몰 사고가 있지 않았습니까? 우리 한국인들 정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동료를 잃은 충격이 컸습니다.
그런 마음을 모르는 바는 아니나 회사는 임금을 지불하고 당신들을 고용한 겁니다. 작업 결과가 이렇게 나온다면 곤란합니다.
죄송합니다.
게다가 터키를 포함한 다른 나라 근로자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회사가 너무 한국만 봐준다 그럽니다.
예.
사실 그동안은 그런 면도 없잖아 있었습니다. 한국 광부들이 다른 나라 광부들에 비해 워낙 성실하고 교육 수준도 높은 사람도 많았으니까요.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과 같아선 곤란합니다. 다른 나라 광부들이 상대적으로 차별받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해선 곤란하다 이겁니다.
예.
미스터 킴이 연령도 있고 또 당신들 사회에선 어떤 영향력도 있고 한 것 같으니까 이 문제 책임지고 마무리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박형. 박형!
아유, 좀.
오늘 휴일인데 뭐 할 거야?
아이, 그게, 디비저 잘 거란께. 아유, 하루 종일 잘 거요.
날도 좋은데 이렇게 침대 위에서만 뒹굴지 말고 한국 음식 먹고 싶지 않아?
한국 음식이라니? 아니, 서독에 한국 음식이 어디 있단가?
나 여기 근처에서 봤는데 고사리가 지천이야.
오메, 고사리? 아니, 고사리가 있단 말이요?
그렇다니까. 고사리를 끊어서 말렸다가 우리도 무쳐 먹고 그리고 고향에도 보내주면 좋아할 거야.
아, 그래요?
어때? 하루 종일 침대 위에서 뒹구는 것보다 이게 좋잖아.
아이, 그게 그 시기 고사리를 먹을 수가 있단 말이지, 이? 아이고, 그 우리나라 같으면 그 민둥산에 벌골송이 산이 대부분인데, 서독은 그 야산에도 이렇게 나무가 많구만.
우와! 저기 봐봐. 고사리 엄청 많지?
오, 아이고, 이게 아닌 게 아니라, 아따, 이 고사리가.
어?
와이고, 여기 서독 고사리는 이게 씨알이 어찌 이렇게 굵다냐?
통통한 게 맛있겠지? <laughs>
봐봐, 봐봐. 이거를 가득 끌어다 말려서 이 상자에 담아갖고 고향에 보내면, <laughs> 그럴듯 하겠는디? <laughs>
박형, 우리 부지런히 하자고.
자. 이? 아니, 이것이 무슨 소리란가?
글쎄, 경찰차 소리 같은데?
예? 경찰?
잠시 후 고사리를 끊고 있는 파독 광부들에게 서독 경찰들이 다가왔다.
지금 채취하고 있는 게 뭐요?
고사리인데요.
경찰서로 함께 갑시다.
경찰서요? 왜요?
자연을 훼손했습니다. 경범죄 대상입니다. 가시죠.